지난 이십 일은 우리 주변 장애인들의 인권을 생각해보는 장애인의 날이었는데요. 이처럼 특별한 날을 맞아 장애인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.
도움 받는 사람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이들을 김영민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.
태어난 지 팔 개월 때 소아마비 판정을 받은 정경심 어르신. 휠체어 신세를 진 지 벌써 칠십 년이 다 돼갑니다. 장애인의 날을 맞아 특별한 외출을 했습니다. 노란 조끼와 함께 집게와 봉투까지 준비를 단단히 마쳤습니다. 장애인의 날인 사월 이십일을 기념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사 점 이 킬로미터를 걸으며 쓰레기를 줍는 걷기 챌린지입니다. 정 씨가 이번 행사에 참여한 이유는 장애인이 더 이상 도움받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.
좋죠. 너무 좋죠. 우리도 뭐 쓰레기도 주, 주워서 봉사도 하고, 또 오랜만에 얼굴들, 반가운 얼굴들을 만나서 또 얘기도 하고 너무 좋네요.
행사를 주최한 김해시 장애인체육회는 장애인의 날을 장애인 스스로가 더 알려야 한다고 말합니다. 장애인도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일부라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.
쓰레기도 줍고 또 장애인이 사월 이십일 날 이런 행사도 정해져 있는 걸 널리 홍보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기억하게 됐고.
경남의 장애인 수는 약 십구만 명. 이들에게 작은 바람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을 있는 그대로 봐주는 겁니다.
왜냐하면 우리도 봉사할 수 있고, 우리는 맨날 받기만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봉사할 수 있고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예.
헬로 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.
네, 장애인의 날을 맞아 열린 걷기 챌린지를 취재한 김영민 기자가 그래도 서툴지만 수어로 끝인사를 전했죠.
네, 저희도 간단한 인사로 할 수 있는 수어 정도는 평소에 익혀둬야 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장애인의 날이라고 해서 꼭 그날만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봐달라는 말처럼 장애인과 함께한다고 항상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